네, 오늘 아이들 유니폼을 맞추러 갑니다. 네, 축구 유니폼을 맞춰가지고 또 이제 남자애 둘이는 이제 축구도 하고 하니까 네, 맞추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셋 다 같은 걸로 맞추는 거예요?
어?
<laughs> 셋 다 같은 유니폼 맞추는 거예요?
아니, 자기 원하는 색깔.
아, 자기 원하는 색깔. 그럼 오늘 이제 한번 가서 한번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캄보디아 유니폼 가게에는 얼마 하는지.
다이어트 옆이었구나.
Let it go. 네, 도착했습니다. 유니폼 가게 집에 도착했습니다. 네. 캄보디아 유니폼은 얼마 할까요? 노트북도 막 팔고 그러는 것 같네요. 오, 잘 돼 있네. 축구화도 있고요.
카파 갈래?
네?
카파.
카파.
왜 카파가 삼색이야?
자, 카파 이제
짜갈인가?
정품이 아닌 뭔가 좀 유명한 축구 유니폼은 일단은 제 눈에는 안 비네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저지도 팔고요. 유니폼도 팔고요. 이런 나시티도 있네요. 아, 여기 있네. 파리 생제르맹, 유벤투스, 유벤투스, 바르셀로나, 맨체스터 시티,
មានណាដៃវែង
웨인, 정웨인 그리고 정클로이,
ខ្លីជើ ចា
클로이.
하늘색 원하는데?
하늘색이요? 뭘. 맨체스터 시티, 맨체스터 시티. 이건데 이거 톰 엄미엔 톰.
러시아는 가나 미라
저기.
이거 아닌데, 생인데.
난 축구를 전혀 몰라가지고.
푸생인데 다른 건데.
그래.
포크니어인데. 야, 날 쫓아 맨체스터 시티.
ឈប់ឆែឈប់ខ្ញុំ
그냥 옷이 좋은 거지.
옷이 좋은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맨체스터 시티 팬이라
ព្រីអាវ
어?
있을 법한데 그 유명한 구단이라 가지고.
어?
어디요?
디귿지읒 아이가. 난 몰라가지고.
모르겠습니다. 저도 도지?
응? 디귿지읒 아이가?
거의 진짜 한글인데요. 여기 5불이구나. 긴팔. 긴팔이 5불이면 짧은 팔 더 싸겠다. 엉? 아니 톰 엄미네.
ធំ ជាអត់ទាន់មាន បាទ
아, 아, 톰이에. 아,
នំស្អាត
아, 없는갑다.
없어.
네.
왜 너?
일단은 뭐가 애들이 많이 사가서 그런 건지. <laughs>
근데 이거는 왜 조단을 박아놨? 아, 이거 농구인가 보다.
아니요. 그 축구팀 맞아요.
축구팀인데 이런 거가.
<laughs> 전혀 모르죠.
어? 축구랑 이거랑 무슨 상관인데? <laughs> 골키퍼인가?
아유,
어? 골키퍼가 공 잡은 건가 이거?
아유, 분명 팀은 파리 생제르맹 축구 유니폼인데 마이클 조던이 이렇게 조던도 약간 좀 이상한 조던인데요.
응. 이거 조단이 조단 아니고 골키퍼인가 보다.
<laughs> 아니 시장 같은 데 가면 이런 유니폼 집이 없나? 있을 것 같은데.
이름 안 박아주잖아.
아, 이름 안 박아주는구나 거기서는. 이름이야 뭐 실집 가면 안 박아줍니까?
실제 어디 가서 박노? 바로 붙인다고?
자수집이 없구나 이 따로. 그냥 어떻게 보면 싼 값에 그냥 입는 약간 그런 건데.
맞아.
자.
អត់ស្អាតផងសិតតែចាស់ចាស់
<laughs> 너무 네, 솔직하게 얘기해 너무 이쁜 게 없었다.
មានពេលមួយ
그러니까 유니폼에 조던 있는 거 제일 웃겼네. 다른 거보다.
골키퍼가. <laughs>
<laughs>
아. 처음에 깜품솜 시장 옷가게 왔을 때 되게 신기했었는데 조금씩 유니폼 가게가 있어 보이긴 한데요. 어린애들 옷을 진짜 잘 만들었다. 네, 있습니다.
딴 데도 있나 볼까?
네, 여기 근데 옷이 너무 낡았다요. 날이 좋아하는 맨체스터 시티 유니폼 잘 찾기가 어렵네요. 네.
មានសេរីថ្មី
뭐.
있어요?
나 항의.
오,
អានោះស្អីគេមិញមែនមែនស៊ីធីហ៎
맨체스터 시티.
아, 핀짜대.
ពណ៌នេះស្អាតទៅហើយសាច់ស្អាតទៀត
근데 꺼내봐야 알 것 같은데.
네.
재질도 좀 보고.
ហើយស្អាត
근데 퓨마가
바이.
재질이 엄청 얇네.
얄루리한다, 맞지?
네. 찢어지는 거 알겠죠? <laughs>
អាហ្នឹងមិនក្រុម ផង
네.
좀 다르다.
មាន
아, 저 바깥쪽 나가가지고요.
찾아야 겠다.
네, 없네.
이거 아이가.
아, 아,
នេះវាស្អាត ដូចគ្នា តាមទៀតមើល
នេះល្អ ថ្មីអានថ្មី
달라.
តែខ្ញុំថ្មីចេញតាមមុន ក្រហម
멋있다. 근데 약간 블랙 맨유네, 블랙 맨유.
아. 그래, 해라, 해라.
<laughs> 그래, 네 마음에 드는 거 딱 처음으로 약간 얼굴이 마음에 빈짓이네, 빈짓.
មកយ៉ាងនេះ
어.
យកនេះហ៎
그래, 봉뽕 해라, 봉뽕.
ហ្នឹងហើយ ខ្ញុំ យកដៃវែង
មែនមែនមានតែក្រហមទេ ដៃ វែង
혼낭 도이크니야? 아, 혼낭은 그러홈
그래, 빨간색이 맨유지.
그
ខ្ញុំ
អាអូនឯង មិនយកអាស ណ លមិញ
이게 오리지널이야, 오리지널.
ចង់បានដៃវែង ប៉ុន្តែអត់មាន
어, 그래, 알았다. 어. 아미.
មានក្រហម
មានតែក្រហម
어.
យើងយកអាសណលមិញទៅស្អាតវា ក៏បានរេចិត្តឃើញអានេះឃើញអានោះ
아스날. 뒤에 건 뭐예요?
이거 아스날이란데.
아스날.
ហ្នឹងហើយ
맨유 해라, 맨유 뽀 해라.
អត់ ទេ ខ្ញុំបានហើយ
네.
어? 맨유 해라, 맨유 예쁘다. 아, 이게 싸지. 그럼 이게 에이.
អា ឡម៉ង់
អាឡម៉ង
알라모?
나 모르겠다.
나도 모른다. 알라모.
អាឡម៉ង់កាលមុនល្បីចឹងអី
그럼 어이 트마이 마.
그리고 이게 옷에 팔 쪽에 엄청 뭐 많이 묻었더라.
어.
하도 많이.
아, 트마이 꼼요.
ដៃវែងដៃខ្លីវិញណាស្អាតជាងហើយ
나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ដៃ ខ្លី ដៃខ្លី
ដៃ វែងអត់អីទេដៃវែងប៉ុន្តែអានេះស្អាតជាងអានេះហេប៉ុន្តែ logo វារយជាងអានេះមើលមើលមើល logo វា ទីហ្នឹងណាតែអានេះ
មើលលោក នេះលោកគូដូចអាយ
មើល អានេះ logo វាស្អាត
ពាក់ដូចខ្ញុំទៅលើសាច់
아, 위에.
វ៉ា វ ស្អាតនេះ
អឺ
이건 자수고.
ស្អាត
អត់សរសើរទេ
អមត្រូវណា
어떤 게 플라.
នោះអ្នកធ្វើគេរៀនដល់ ធ្វើហើយបានផ្ញើមកអ្នកអត់ឲ្យ
아,
어떻게 양말
또 뭐야 또.
យ៉ាងម៉េច ទុកក៏ អត់ក៏បញ្ញាប់
ឈ្មោះ로
លៀតក៏បានដែរខ្ញុំមិនដាក់ឈ្មោះទេខ្ញុំអស់លុយច្រើន ណអី ម៉ាន ម៉ានទៅ ម៉ានទៅទាត់មួយណាផង
មិនដាក់ធ្វើអីទេ ដាក់ ធ្វើអីទេបើ ជាក្រុមអានឹងចាំដាក់ ហ្នឹងហើយបើជា
총 얼마 나왔습니까?
7만 예.
7만 리엘요. 3개인데 7만 리엘이요? 깎아주신 거예요?
아니 아니.
លើ 1000
왜?
어유 아꾼지라.
<laughs> 아, 유니폼 가격이 다 다른갑네요.
아니 25,000예 긴 거, 짧은 건 2만 예.
아,
가자. 너브임?
អរគុណច្រើន.
아꾸니
네, 이렇게 각자 이제 원하는 유니폼을 사서 집에 가고 있습니다.
애들 하나씩 더 사줘도 되겠는데?
어디에 들려?
약간 애들 말이야.
아, 가격을 봤을 때 그 집보다 싸네요.
하고 있잖아. 그거 보고 빨아야 되잖아 또 한 번 더.
네. 그렇죠, 사실 유니폼. 근데 유니폼은 금방 마르지 않을까 또 그렇게 생각하면.
그런가?
네. 저희도 유니폼을 두 개씩 사진 않았던 것 같은데 한국에 있을 때.
나중에 팀 만들 때 그러면 이제 한꺼번에
네. 이제 아이들하고 유니폼 사고 와서 커피 한잔 하러 왔습니다. 오늘 너희들에게 신세계의 맛을 이제 보여주기 위해 지금 이제 이벤트로 이 쿠폰 30개를 찍으면 이 보이는 우산을 줍니다. 이전에도 많이 사 먹었는데 제가 계속 깜빡해가지고 못 찍어가지고 오늘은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로크로 건달.
ទៅជុំបាទ
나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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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퍽.
ចាប់បាទ ឆ្ងាញ់
시간아, 시간.
ឆែកជុំបាទថតខ្ញុំ
아, 마, 퍽.
ណាចេះអញខ្ញុំដោះមាត់លុយ
먹어봐.
니 어떻게 또 좀 더 젖혀야 돼. 커피랑 같이 나온다. 칭한. 칭한 멘테.
ឆ្ងាញ់ខ្លាំង ណាស់
아, 칭한 칼랑나. 진짜 이 크림 커피가 진짜 맛있어요.
네.
제가 이제 오늘 이제 포키, 그 좋아하는 포키 커피를 이제 포기하고, 네, 선교사님이 새로 추천해준 카페를 먹으러 갑니다.
ចូលយកមកជុល មួយខ្ញុំយកជើងទៅខាងនោះ
시내에 있는 브라운 카페 맛이 비싸다고 하는데 지금 아주 기대 만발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ឈប់សិនឈប់
네, 제 크림 커피는 오셔서 꼭
អូយ
យកពេញ មាត់
드셔봐야 됩니다, 이거는.
ខ្ញុំធ្វើ សដើមខិតមកខាងនេះឲ្យឃើញទេ
우. 이렇게 중앙에는 네, 이런 데가 캄퐁섬에 있어서
어디 앉아 여기 앉아.
네, 여기 엉코이니. 저는 메뉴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럽을 쓰네요, 여기에. 아, 딱. 네. 크림커피 섞는 거 아니야. 크림커피 섞는 거 아니라고.
ហឹមកោចូលឆ្ងាញ់
에? 멘텐?
ហឹម
만약 지금 이 보이시는 커피의 맛이 진짜 브라운 카페랑 비슷한 맛이면 저는 이제
គោជាមួយ
나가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ចុយយួន។